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미국 증시는요, 간밤에 애플이 또 칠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엔비디아가 조금 잠잠하면 반면 애플이 또 끌고 올라가고, 우리 국장은 과연 어떤 종목이 이렇게 캐리를 해줄라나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하이드로 리튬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지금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좀 들어오고 계시거든요. 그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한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하이드로 리튬이 여러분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전날 급등 이후에 바로 이렇게 급락 나와주면서 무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가운데 현재 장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도 깜짝 놀라셔서 아니 단 하루만 이렇게 급락이 나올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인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크게는 하나는 뭐예요? 자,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지금 리튬 포어스가 그렇죠? 지금 전웅 대표 사기 그리고 배임 혐의로 고발을 당했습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두 번째는 바로 신주가 추가 상장된다는 소식이었죠. 국내의 신주 인수권 부사채의 신주 인수권 행사로 발행되었던 신주 칠십오만 육천육백오십팔 주가 오는 이십칠일자로 상장된다고 공시를 했고요. 이 신주 인수권 부사채의 신주 인수권 행사가액이 얼마요? 삼천삼백사 원입니다. 이 상장 주식 총수 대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요, 당연히 하이드로 리튬이 크게 급락 나오면 동반 하락하는 건 누구예요, 여러분? 그렇죠. 리튬 포어스란 말이에요. 자, 리튬 포어스 차트를 보니까 어김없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좀 가고 있죠. 전날 상승했지만 이렇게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최저점을 아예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흐름 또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요. 다시 한번 하이드로 리튬으로 돌아와서요. 사실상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분위기 좋았단 말이에요. 왜냐, 지금 볼리비아 염호 개발 모집 사 단계에 진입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그동안 횡보 장세에서 벗어나서 크게 급등으로 자리매김을 했는데, 이제 뭐 볼리비아 염호 개발 프로젝트 자체가 사 단계에서 자, 이 제안서에 대한 평가가 진행될 거고, 이제 앞으로 최종 오 단계 협상 및 계약 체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관심 가는 건 뭐였어요? 차트가 바닥이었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안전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시점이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을 시켜다 보니 정말 우리 주주님들 당황스럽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충분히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더 많이 지금 충격을 좀 받으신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하겠죠. 저는 여러분 항상 주가는 물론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에요. 요즘에 장세가 급등했다가도 단 하루 만에 급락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서 절대로 일희일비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이드로 리튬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슈를 가지고 지금의 주가를 보시고 판단하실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단 하루 만에 급락한 시점에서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자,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정말 고민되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시급하게 지금 돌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좀 빠르게 좀 대응하시라고요. 여러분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이렇게 뭔가 위기의 순간에는요, 반드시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막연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여지껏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인 만큼 서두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중요 정보, 핵심 정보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알고만 계셔 도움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앞으로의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 다 할지 매수, 매도 타이밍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으로 그래서 주가를 띄워 올릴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 정말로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요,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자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 여러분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또 예상할 수 있는 제가 시나리오까지 이렇게 첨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 보내세요. 여러분 지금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 뿐만 아니라 이런 선택과 집중 흐려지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면 이제 빠르게 정보는 바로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선택과 집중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일단 일 차적으로는요. 자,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 크게 이슈화되는 가운데 리튬포어스 전웅 대표 사기 배임 혐의로 고발당했단 말이에요. 어쩌면 큰 악재가 터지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리튬포어스도 주가 하한가 같고 동반 누가도 갔어요. 하이드로 리튬도 하락했단 말이에요. 이 김정태 리튬 인사이트 대표가 이 특정 경제 범죄 법상 이 사기 등의 혐의로 이 전 대표 전웅 박사를 고발했습니다. 경찰에. 이 경찰에서 고발인 조사까지 마친 상태고, 이 리튬 인사이트가 리튬 포어스의 뭐예요? 최대 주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리튬 인사이트를 소유한 고 변익성 회장 유가족과 지금 현재 전 대표 간의 경영권 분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하이드로 리튬도 함께 동반 급락을 했죠. 자, 신주 바로 인수권 관련해서 부사채 바로 행사가 발행이 됐습니다. 신주 총 칠십오만 육천육백오십팔 주 추가 상장 이슈가 있었고요. 자, 이게 여러분 이렇게 기사화 된 겁니다. 하이드로 리튬 관련해서요. 국내 신주 인수권 부사채 행사로 발행된 총 칠십오만 이렇게 나와 있죠. 육천육백오십팔 주 행사가액이 자, 총 삼천삼백사 원입니다. 상장 주식 총수 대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뭔가 지금 이게 악재로 더 작용하다 보니까 가뜩이나 지금 상황적으로 지금 리튬 포스 분위기 심상치가 않단 말이에요. 왜요? 자, 이렇게 경영권 분쟁 이슈가 터졌는데 동시다발적으로 또 신주 추가 상장까지. 자, 이렇게 조금 어수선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더 이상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일단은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볼리비아 염호 개발 사 단계 진입도 했겠다. 이제는 뭐 최종 오 단계까지 이제 앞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이다 보니, 그리고 플러스 알파 또 뭐가 있었어요? 튀르키예 코인주 그룹과 염호 리튬 추출 사업도 맞선을 맺은 바 있었어요. 이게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재료가요. 남아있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 염호까지 성공하게 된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하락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지금 시험일 수가 있는데 이 관문을 잘 통과하게 되면 여러분 그 다음부터 정말 이제 주가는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 급락만 보시고 판단하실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조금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죠? 충분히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이제 앞으로 볼리비아 염호 통과를 통해서 튀르키예 염호 계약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향후에도 리튬 대량 계약도 나와줄 거고요. 결국 주식은 뭐예요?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이고 이게 과연 더 큰 호재로 아니면 악재로 작용할지 정확히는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자, 이렇게 주가는 단 하루 만에 오늘 급락했단 말이죠. 자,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불안해 이렇게 매도하고 나갔는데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말이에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유지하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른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그렇죠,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여러분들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지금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세요, 여러분. 물어보는 게 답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놓치면 후회하니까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오히려 여러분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이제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한번 챙겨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기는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